여러분 안녕하세요. 뫼산티비의 최씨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난번에 대만 여행을 다녀오면서 면세점에서 구입한 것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사실 구월에 이미 해외여행을 다녀왔기 때문에 그때 면세점에서 필요한 것들 대부분을 구입을 많이 해서 이번에는 그렇게 쇼핑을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유용한 아이템들이 몇 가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어, 이번에는 저희 남편 화장품을 많이 샀거든요. 여기 있는 이 클리니크 이 제품들 전부 다 저희, 저희 신랑이 장바구니에 담은 건데 사실 이거의 두 배가 있어요. 다 두 개 묶음짜리로 사서 필요한 거 있으면 면세점 장바구니에 담아놔 이랬더니 거의 한 삼사십만 원어치를 담아놨더라고요. 그런데 워낙에 이 클리니크 제품들 면세점에서 싸게 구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쿠폰이나 적립금, 그 다음에 온라인 면세점 할인 혜택이 많아가지고요. 사실 이번에는 거의 신랑 화장품을 사는데 할애를 했고요. 제 거는 어 먼저 이 맥 파운데이션인데요. moisture 파운데이션을 샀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전 이십 호를 샀는데 어, 요거는 촉촉한데 어느 정도 커버력도 있어요. 근데 대신에 핑크 베이스는 아니고 약간 노란기가 도는 베이스라서 어, 얼굴이 이렇게 뽀샤시한 그런 느낌은 없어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유아이님이 정말 몇 년 전에 추천해주신 파운데이션 리스트에서 저에게 가장 적합한 파운데이션을 찾다가 이거를 구입을 하게 됐고요. 저는 이 클렌징 제품을 전부 이 마케리마케를 쓰거든요. 이거는 클라우드 올인원 클렌저인데요. 저는 어, 이거를 꽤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면세점 나갈 때마다 이거를 두세 개씩 꼭 사서 쟁여놓거든요. 어, 사용 방법이 약간 특이한데 자세한 사용 방법은 유아이님 그 유튜브 계정에 보면 어, 클렌징 루틴과 함께 소개가 되어 있거든요. 사용하고 계시거나 사용하실 분들은 그 영상을 꼭 보시라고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역시 마케리마케에서 나오는 청결제인데요. 저도 사실 이 청결제를 썼을 때 뭔가 막 눈에 띄게 좋다, 이게 확 좋다 이런 느낌은 못 받았지만 그냥 부드럽고 어, 자극 없이 관리가 된다? 이 정도의 느낌? 어, 제 친구 유미가 먼저 이거를 써보고 좋다고 해서 저도 그 이후로 꽤 오랫동안 이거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한 통이면 정말 오래 써요. 제가 지금 어, 삼월 말쯤에 개봉을 한 제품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쓰고 있거든요. 매일매일 사용을 하는데도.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거품이 나는 펌프여가지고 한 번만 펌핑을 하면 거품이 풍성하게 나와서 아주 사용하기가 편하고요.
그리고 이거 정말 강추 아이템인데요. 어, 랑콤에서 나온 에너지드비 에센스인데 제가 대만에 가기 바로 직전에 유아이님이 블로그에 어, 스킨케어 루틴을 올리면서 이 제품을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자세한 리뷰나 사용 방법은 유아이님 네이버 블로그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촉촉해요. 정말. 어, 제가 심지어 에센스를 바르고 너무 촉촉해서 수분크림 바르는 거를 깜빡할 정도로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제가 여행 짐싸기 편에서도 잠깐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레스포삭에서 이번에 스누피 아시죠? 그 피너츠 콜라보 라인이 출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프린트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 제가 구입한 거는 이렇게 미디움 사이즈의 weekender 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말 여행 가기에 딱 좋은 그 정도의 사이즈의 백이고요. 이게 라지 사이즈도 있는데 어, 진짜 이만해요. 굉장히 커요. 그래서 실제로 가서 라지 사이즈는 꼭 보고 선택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 이게 사이즈가 너무 크다 보니까 여기에 짐을 넣느니 차라리 캐리어에 넣어서 그냥 끌고 가는 게 낫겠더라고요. 너무 커서 짐을 다 넣으면 무거워서 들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대만 여행 다녀와서도 연말에 저희 부모님 댁에 갈 때도 여기에다가 딱 제 개인 짐을 싸가지고 갔는데 딱 좋았어요. 주머니가 이렇게 앞에도 하나 있고 여기 뒤에도 하나 있고 여기에도 주머니가 있고요. 여기에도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안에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안에 따로 안주머니는 없어요. 그리고 같은 프린트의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도 포함되어 있는지 몰랐는데 사은품인가 봐요. 스누피 얼굴이 되어 있는 참이 하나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레스포삭 가방 다 아시겠지만 가볍고 튼튼하고 막 쓰기 좋은 그런 가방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주말 여행이나 일박 이일용으로 가방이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피너츠 콜라보 라인에서 마음에 드는 프린트로 득템을 해보셨으면 해요. 제가 예전에 데일리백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제가 아주 아주 애용하는 콰니백인데요. 스트랩 두 개가 있지만 또 면세점에서 스트랩을 구입을 했거든요. 아, 이거 조금 생각보다 별로예요. 왜냐면 여기 올이 풀린 부분이 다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누워있어서 정작 이 안에 자수 디테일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따로 다림질을 해야 되나, 좀 길을 들여야지 이 자수 디테일과 데님의 조화가 예쁘게 보일 것 같아요. 이 뒤에도 그냥 데님으로 되어 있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 이렇게 검은색 띠가 둘러져 있어요. 그래서 아마 모양을 잡으려고 이렇게 디자인을 하신 것 같은데 가방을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검은 부분이 자꾸 보여요. 이게 약간 이런 거거든요. 여행용 가방에 있는 이런 손잡이 같은 이런 느낌의 재질인데 이게 너무 빳빳하고 두꺼워가지고 끈을 조절하면 이게 구김이 잘 안 펴져요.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뭔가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에요.
어, 이거 면세점에서 구입하고 났더니 문자가 콰니에서 왔더라고요. 이염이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쓰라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어깨에 또 매기가 부담스럽더라고요. 왜냐면 이염이 되니까 옷에 또 묻을 수가 있잖아요. 약간 애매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대만에서 사온 것 중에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중국이나 대만 여행 가면 많이들 사오시는 이 달리 치약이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아이 뭐 치약이 뭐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을 했다가 어, 저희 신랑이 어, 이거를 너무 사고 싶어 해가지고 종류별로 사왔는데요. 어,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왜냐면 어, 아침에 양치를 하고 바빠서 점심에 양치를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치아가 텁텁하단 말이에요. 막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아침에 양치를 하면 저녁까지 텁텁한 느낌이 없어요. 저녁에 양치를 하고 자고 난 다음날 아침에도 굉장히 그 상쾌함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저는 굉장히 요새 열심히 쓰고 있어요. 음, 대신 성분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서 그 부분은 제가 장담을 못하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제가 어, 대만 여행을 가서 저희 신랑하고 저하고 서로에게 썼던 엽서거든요. 결혼하기 전에는 유미랑 해마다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외국에 나가면 서로한테 어, 엽서를 써주는 거예요. 당시의 기분이나 서로에 대한 사랑 <laughs> 이런 거를 이 엽서에다가 고백을 하는데요. 그러면 여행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또 일상으로 돌아온 이후에 어, 한참 지나서 이 엽서가 도착하면 또 여행 때 추억에 잠길 수 있고 어떤 내용을 썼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좀 궁금하기도 하고 우체국 소인이 그 여행지 소인이 바뀌잖아요. 그런 것도 좋고 그래서 항상 유미랑만 쓰다가 제가 올해 결혼을 하고 신랑이랑 이렇게 여행지에 가서 엽서를 썼네요. 나름 추억이니까 나중에 보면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대만 여행을 다녀오면서 면세점에서 구입한 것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